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갑진년 원숭이띠, 나가는 삼재 원숭이띠. 진짜 원숭이띠들 너무 파란만장한 삶을 사셨죠. 제 주변의 원숭이띠 분들도 보면 진짜 파란만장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은 이 나쁜 운을 좋은 운으로 바꿔요. 나도 바꿔주고 싶어. 무슨 기계를 해야지. 본드로 붙이고 뭘 고쳐서 바꿔주지. 근데 이게 바꿀 수 있는 거는 기도밖에는 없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어떻게 나가는 삼재를 슬기롭고 지혜롭게 바꿔서 나갈 수 있는지 제가 축원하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십니다. 21살에 갑신생이 오십니다. 45살에 무신생이 오십니다. 69에 병신생이 오십니다. 89에 사신생이 오십니다. 다 두루두루 살펴보실
적에 갑신생의 이분들, 21살 이분들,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는 일찍 장사하고 싶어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왜 장사해? 그러니까는 뭐라 그래야 되나? 옷 장사 같은 거. 그리고 재능을 내가 발휘를 하는 그런 아이들도 있어. 근데 진로에 대해서 이 부분을 고민하고 심사숙고해서 내가 뭘 할 건지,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재능을 어떻게 펼칠 건지, 내가 어디로 갈 건지에 대해서 방향성을 잃지 않게 부모하고 의논하고 안 되면 선생님들 찾아서 의논하셔서 좋은 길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분들의 기운이에요. 그러니까는 진로 문제 때문에 고민이 많다. 근데 친구 따라 강남 가면 안 돼. 내 주관대로 가고 내 생각대로 가고 내 꿈을 찾아서 가야 돼. 돈은 그 다음에 벌어지는 거야. 돈부터 생각하면 안 되는데 옷장사로 사업으로 뛰어드는 사람은 돈 벌 수 있는 기운이 있으니까 그렇게 나쁘지는 않네요. 21살 원숭이 띠라도. 그래도 삼재는 풀어야 돼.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그리고 액매기는 했으면 좋겠어요. 33살의 임신생 이분들 운도 울어오면서 삼재가 나가. 그러니까는 나쁜 운이 먼저 들어오겠지. 좋은 운보다 사고수가 비쳐요. 그러니까 어떤 사고수, 교통사고수, 큰 사고수, 크게 크게 나는 사고야. 그러니까 항상 차 조심해야 돼. 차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몇 월 달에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어디서 조심하는 게 좋을까요? 내리막길에서 브레이크가 안 들 수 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 점검, 내가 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다면 브레이크 점검을 확실하게 해라. 몇 월달, 3월달, 4월달. 근데 이거 브레이크 점검을 언제 3월달, 4월달만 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1년 12달 브레이크 점검 잘 하셔야 되고 핸드브레이크 이거 잘 잠갔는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는 이분들 내리막길에서 조심하셔야 돼. 내리막길에, 언덕길에 내리막길에서 조심하셔야 된다. 그리고 툭
언덕길 내리막길에 누구를 쳐? 노인을 치거나 아이를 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33살 임신생 이분들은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그렇게 나쁜 거는 없고요. 직장의 변동이나 이동수가 있고요. 집을 이사를 한다거나 뭔가 변화를 줄 수 있는 기운이 5월달부터 들어와요. 이분들한테. 그러니까 그때부터 5월달부터 내가 자꾸 뭔가 변화하고 싶고 바꾸고 싶고. 근데 이분이 삼재라는 자체의 기운은 31살부터 변화의 기운은 들어온 거 맞아. 근데 계속 변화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자체가 안정이 안 되는 건데 이때 뭔가를 바꾸고 움직인다면 더 나쁘게 움직여질 수가 있으니까 이때는 어떻게 해라? 그냥 있어라. 그냥 있고 좀 천천히 생각해서 움직여라. 그게 좋겠다. 그리고 섣불리 지금 팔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팔았는데 팔고 나니까 집값 올라. 그러니까 열받을 일이 <laughs> 생겨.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좀 천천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45살 경신생 이분들, 45살의 이분들은 마음을 좀 곱게 썼으면 좋겠어요. 의리를 좀 지켰으면 좋겠어. 근데 나한테 댓글 욕하는 댓글 달릴 수 있어. 근데 뭐냐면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는 올해 갑진년만큼은 마음을 좀 너그럽게 써서 베푸는 삶을 살면 좀 어떨까. 봉사하는 삶을 살면 좀 어떨까. 그렇게 살면 내가 갖고 있는 이 모든 안 좋은 기운이 좋은 기운으로 바뀔 수 있거든. 왜냐면 봉사를 하러 갔어요, 제가. 그러면 그 사람들이 봉사하고 나오는데 뒤통수에 대고 예의 나쁜 년아 이러지는 않잖아요. 고맙습니다. 그러면 나는 뭐라고 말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의 기운을 많이 들어야 돼요. 이 사람들은. 그래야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당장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이 기운을 올해를 잘 살아서 갑진년을 잘 살아서 만들어 놓으면 갑진년 그 다음에 이게 꽃이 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진년에 내가 진짜 잘 살아야 되는 거야. 어떤 선택을 하든 꼼꼼하게 물어보고 짚어보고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생각대로 직진해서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라는 거지. 봉사활동을 좀 많이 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를 내 스스로 나한테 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 운이 바뀌고 기운이 바뀌고 뭔가가 바뀌어요. 그래서 내년에 그러니까 갑진년에 하던 일이 결실을 그 다음에 얻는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힘들지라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를 잊지 말고 살고 얼굴에 웃음을 떠내지 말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어요. 이분들 그리고 그 뭐지 뼈 갈비뼈 이렇게 넘어져서 갈비뼈나 이렇게 다리뼈, 이렇게 팔뼈 이런 거 부러지거나 미끄러져서 넘어져서 기부스라고 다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7살 무신생 이분들, 무신생 이분들은 들삼재, 눌삼재, 날삼재 다 안 좋은 거야.
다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내년에, 그러니까 갑진년에는 어떤 기운이 드냐면 내가 나를 자아 성찰하고 각성해야 돼. 성주운 들었다고 좋아하지 마세요. 나가는 운의 일곱 수는 나를 치고 나가요. 그러니까 내가 몸조리하고 눕거나 나를 등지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사람들한테 신뢰와 신망을 잃을 수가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처신을 잘해야 돼. 내가 처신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나를 돌아봐야 되는 건데 이게 내 마음 먹은 대로 사실 뜻 먹은 대로 되지 않죠. 내 처신 잘한다는 게. 근데 주변의 환경에서 또 그렇게 만들어주질 않아. 그래서 이분들이 악수에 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분 57세 이분들은 다른 12띠 중에 12띠 나이 중에 57세 이분들은 진짜 삼재풀이 해야 되고 진짜 홍수매기 해야 되고 진짜 뭔가 해도 해긴 해야 돼 이분들. 그렇기 때문에 전화를 하셔서 생년월일을 대고 내가 뭐가 막혔는지 뭐가 안 좋은지에 대해서 잘 살펴보셔야 돼요. 신의 벌전을 받고 있는 건 아닌지, 조상에서 나를 눈 걸어보고 있는 건 아닌지 잘 봐야 해. 그래야지 갑진년을 잘 살 수 있고 잘 넘어갈 수 있어요. 그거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69세 병신생 이분들, 69세 병신생 맞죠? 이분들 돈도 잃고 명예도 잃고 허무해진 거예요. 모든 게 다 이게 모든 게 다 꼬인 거야. 실타래가 꼬인 것처럼 갑진년에 잘 풀려나가고 술술 풀려나가는 것도 실타래가 막 꼬여. 근데 댓글에 어떤 사람들은 다 똑같은 건 아니잖아요. 생일이 틀리고 날짜가 틀리는데. 근데 어떤 사람한테 제가 뭘 조심하라고 했더니 나는 좋다 이렇게 올렸어요. 근데 그런 말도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사실은. 왜냐면 안 좋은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좋다 이렇게 올리시는 거 별로 저 반갑지 않은데, 왜 나는 좋은데 너 왜 그렇게 전받냐 이 소리지 <laughs> 나한테. 근데 안 좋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나는 최대한 안 좋으신 분들을 막아줘서 좋게 모두 다 갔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런 마음에 얘기하는 거니까 69살 이분들은 금전도 잃어, 친구도 잃어, 사람도 잃어, 부인도 잃어, 자식도 떠나가, 그런 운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모든 일을 할 때 하나씩 생각을 잘해야 되고, 지금 내가 너무 금전에 쪼들리고 너무 힘들어서 어딘가에 투자를 하고 누구를 믿고 내가 마지막에 있는 거 이거를 털어줬는데 이것도 사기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남을 믿지 마라. 사기수가 있으니까 믿지 마라. 조심해라. 병신생 이분들 너무너무 조심해야 되는 거야. 명심하셔야 돼. 57세, 69세 명심하세요. 81세 이분들, 남자분 여자분 두 분 다 81세 고생 많이 하셨죠. 낙상수 있고 자리 보존해서 누워야 되고, 물론 건강하신 분들은 건강하시겠지만 내가 내 걱정만으로도 힘들어 죽겠는데 자식 걱정에 주변 걱정까지 해야 되고 형제들 걱정까지 해야 되는 게 갑신생 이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걱정이 끊이지 않죠. 그러니까 이분들 자체가 너무 힘든 게 사시고 생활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사실 전 볼 돈도 없어서 너무 힘드신 분들 많거든요. 근데 이게 공짜로 봐줬으면 너무너무 좋겠지. 근데 이제 이게 복채라는 말이 따로 있는 말이 아니에요. 나한테 나쁜 걸 풀어놓고 좋은 조언을 받아서 복을 받아가라고 해서 복채거든. 그러니까 단돈 얼마가 됐던 물어보셔서 특히 81세 이분들만큼은 자식 걱정, 이렇게 걱정이 끊이지 않는다니까. 그리고 구돌장이 무너지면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기죠. 옛날에 구돌장이 무너지는 것처럼 가세가 기울게 돼요. 그러니까 모든 일에 있어서 매사에 철저히 하고 아무리 그리고 법정인 송사 시비가 들어오는 게 81세예요. 왜 81세에 대해서 법정 송사 시비가 들어올까는 모르겠지만 그런 송사 시비가 들어오신대. 그러니까 81세 분들, 특히 남자분들 법정 송사 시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해결을. 그런 마음으로 제가 봐드렸으니까 임신생 이분들 특히 57살 제가 12띠 다 중에 57살이 제일 힘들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 날삼재 진짜 원숭이띠가 날새잖아. 원숭이들이 날쌔게 그냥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경당에 기도들 해드릴 테니까 모두들 행복하시고 좋은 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010-4919-8448 010-4919-8448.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